자, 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은 바츠 서버 요새전 루나 혈맹과 라스트 혈맹의 지금 요새전 경기 있습니다. 자, 루나 혈맹이 5억 800만. 자, 현재 48분이고요. 자, 군주님 캐릭은 가디언 캐릭터입니다. 자, 본열 투력은 1200만대 이상 분들이 좀 있고 1100만대에서 1000만대 투력분들이 있습니다. 자, 실혈 캐릭터는 없고요. 자, 그리고 용병분들이 투력이 높습니다. 1000만대에서 1400만대까지 이제 높은 투력으로 용병들이 오시고, 자, 라스트 혈맹이 47분, 그 다음에 4억 8200이죠.
천상여왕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혈맹 투력은 1300만대 두 분, 자, 1200만대 분들, 1100만대 분들. 자, 본절 투력은 신의 혈맹이 조금 더 높은 것으로 보이고요. 자, 똑같이 시렐이 없고 세이지 분들이 좀 많네요. 자, 용병대 투력분들도 뭐 거의 비슷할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1100만대부터 1300만까지네요. 자, 경기 바로 보도록 할게요. 자, 관전자가 무려 40분이나 보네요. 자, 가디언 캐릭 거의 동급의 가디언 캐릭이죠. 루나 혈맹이 10만 투력 높습니다. 1140만 가디언 대 1130만 가디언 대결. 자, 둘 다 실할 캐릭은 없고 오랜만에 가디언 대 가디언 대결 경기 보는 것 같네요. 스타트 했고요. 자, 라스트 혈맹이 루나 혈맹에 일단 수비를 하네요. 자, 중앙제단에 거의 몰빵을 한 지금 라스트 혈맹 빠르게 지금 중앙제단 먹어내고 있고요. 루나 혈맹은 빠르게 라스트 혈맹 위에 방어탑 공략을 하지만 일단 공략은 통하지 않았어요. 자, 라스트 혈맹의 중앙제단 굉장히 많은 인원 보내가지고 지금 루나 혈맹의 중앙제단까지 공략을 하려 하고 있습니다. 자, 루나 혈맹은 일단 지키면서 중앙제단 지키면서 라스트 혈맹의 방어탑을 공략을 하려 하고 있어요. 자, 아직까지 피해는 그렇게 많이 받지 않고 있는 상황. 그러면서 라스트 혈맹에 지금 루나 혈맹의 중앙제단까지 찍어내고 있죠. 자, 양쪽 제건 찍어낸다면은 바로 루나 혈맹 방어탑으로 바로 들어갈 거예요.
자, 그럼 루나 혈맹이 지금 피해를 지금 방어탑 피해를 전혀 못 찍기 때문에 아, 이거 바로 부셔질 수 있죠. 자, 수비 별로 없어요. 자, 수비 아직 대응 안 된 상태에서 라스트 혈맹 양쪽 재단 먹고 들어갑니다. 자, 방어탑 빠르게 부셔지고 있죠. 자, 루나 혈맹도 근데 지금 한 군데 부셨어요. 자, 루나 혈맹도 똑같이 양쪽 재단 안 먹었지만 공략 들어가고 있는 상황. 근데 방어탑은 거의 비슷하게 부셔질 것 같고요. 아, 일단은 거의 비슷하게 부셔졌죠. 이제 각인 싸움 시작할 것 같은데, 자, 라스트 혈맹이 양쪽 재단을 먹었기 때문에 처음 스타트 과연 끊어낼 수 있을지. 아, 일단은 라스트 군주님 먼저 컷당했고, 자, 루나 측에서 군주님 각인 2.8초 한 번 더 각인, 아, 못 들어갔고요. 자, 각인 싸움 바로 시작했는데, 아, 라스트 거의 공격 지금 많아요. 공격 인원. 자, 라스트 혈맹이 역전 각인 들어갑니다. 자, 가디언 캐릭이라 확실히 각인 잘하죠. 자, 10초. 아, 한 번에 찍어내나요? 4, 3, 2, 1. 아, 이렇게 라스트 혈맹이 바로 각인을 성공을 해서 끝내버리네요. 경기 시간 2분 만에 <laughs> 너무 싱겁게 끝나버렸습니다. 아무튼 적다혈맹 수고하셨고 루나혈맹도 수고하셨습니다.